안녕하세요. 미래파입니다. 오늘은 손톱을 꾸며볼 건데 저는 이 왼손 오른 여기를 꾸며보려고 합니다. 보이시죠? 준비물은 물풀, 미니어처, 그 다음 집게 아니면 손도 돼요. 그 다음 이거 아이폼은 뭐 꾸밀 때 필요하거나 오돌토돌하게 하고 싶은 분한테는 필요해요. 시작해보겠습니다. 먼저 마음에 드는 미니어처 토핑을 몇 개 꺼내주세요. 저는 꺼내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6개를 꺼내놨는데요. 약간 많으시던 분은 몇 개만 꺼내셔도 돼요. 자, 이제 물풀을 꺼내서 손톱 위에 조금씩 발라줍니다. 손 되도록이면 순한 게 좋겠죠? 피부에 닿아도 순한, 뭐 독성이 없는 그런 거. 이렇게 발라주시는데요. 탑코트를 바르셔도 되고요. 네일용 그런 걸 바르셔도 돼요. 이제 이렇게 과일을 놓고 싶은 위치에다가 놔주세요. 이렇게 순서대로 놓으면 6개도 금방 한답니다. 이제 마지막 사과가 남았다. 네, 이렇게 해줬어요. 예쁘죠? 네, 이제 이 아이폼을 한 알, 두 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떼서 붙여줍니다. 이렇게 붙여줘요. 똥똥 동글동글 해서 구석구석 붙여주시면 돼요. 위치는 상관은 없어요. 더럽지만 않으면. 더럽다는 게 뭔 뜻인지 아실 거예요. 그렇게 막 아무데나 이상하게 붙여져 있고 그렇지만 않으면 상관은 없어요. 이렇게 집게 같은 게 있으면 되게 편리해요. 이렇게 하나씩 집어서 자기가 붙이고 싶은 위치에 붙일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 접착력으로만 붙이기가 힘들어요. 그러니까 이게 다 말라서 떨어지지 않을 쯤 되면 다시 물풀을 발라줘요. 잠깐 말리고 올게요. 뿅! 네, 이렇게 말렸어요. 이제 여기에 물풀을 뚜두두둥 발라줘요.
이렇게 바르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말렸는데요. 여기 옆에 있는 것들 있죠? 이런 게 옆으로 안 삐져나가게 잘 이렇게 다듬으면서 말려야 물풀이 많은, 그나마 좀 있으신 분들이 하기가 좋으실 거예요. 이러면 반짝반짝하고 더 이쁘거든요. 그러니까 해보시고요. 많이 많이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미르파였습니다.